자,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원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두산로보틱스 주가 전망 살펴볼 텐데, 자, 그래서 오늘 체크포인트 이슈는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오늘은 차트와 그 다음에 영상 후반에 집중해 주신다면 여러분들 수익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이 세력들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는지 매집 현황 낱낱이 팔십구 개 증권사 모두 제가 파헤쳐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오늘 뭐 최근에 시장 같은 경우에 삼성 에스디아이 이제 뭐 최근에 이제 인터 배터리라는 행사에서 뭐 이렇게 선보인 것만큼 지금 이제 전고체 배터리 쪽에 수급이 좀 몰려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이 다음 주에 만약에 재료가 끝난다면은 바톤을 이어받을 수 있는 게 바로 로봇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로봇주에 대해서 또 오늘부터 좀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그 중심에 두산로보틱스가 있다. 자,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자, 우리 다음 주에 십일 일부터 십사 일, 사 일간에 미국 애틀랜타에서 개최되는 바로 모덱스 이천이십사. 자, 이게 뭐냐면은 물류산업 전시회입니다. 물류산업. 그러면 이제 국내 로봇주들, 특히 이제 협동 로봇에 대한 부분이 좀 강조되고 있는데, 자, 물론 여기서 참가하는 바로, 어, 이 회사가 아홉 개밖에 없고, 레인보우 있지만 두산로보틱스는 없고, 상장한 회사는 레인보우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지만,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로봇주들 지금 이제는 조금 부각될 시점이 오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가장 큰 한우가 또 로봇 아이피오, 새로운 로봇 회사들이 많이 이제 시장에 들어온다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수급이 형성되고, 그리고 이제 이 지금 로봇 이티에프가 거의 이제 레인보우하고 두산 중심으로 가고 있는데, 새로운 것들 들어오면서 어, 자금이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서 로봇 섹터 자체를 좀 봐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는 올해 어떤 이슈가 있냐면, 가장 이제 주, 어, 중요한 것은 유럽 시장을 공략을 한다는 거예요. 유럽 시장을 도전하는 이런 입장에서 연말로 갈수록 고객사가 다변화되어, 지금도 고객사들이 상당히 많이 확장이 되었는데, 앞으로 이 물류에 대한 부분에 대한 로봇, 협동 로봇이라든지, 그 다음에 에프앤비, 자, 이런 솔루션 점포에 뭐 여러분들 혹시 이제 많이 보셨겠지만 커피숍에서 이제 로봇이 직접 이제 커피를 만드는, 자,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확대가 연내에 적용이 된다는 거. 자, 그리고 일 분기부터 유럽지사 설립이 되면서 해외 채널이 팔십일 개인데 올해 미국 사십이 개, 유럽 사십이 개. 자, 이렇게 사이좋게 반반 나눠서 북미와 유럽 시장을 제대로 공략을 해보겠다. 자, 그래서 지금 돈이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죠. 자, 그래서 뭐 뉴스에는 결손금에 대해서 뭐 충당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뭐 이거는 뭐 당연하게 로봇주 지금 성장하는 산업에 있어서 적자 보고 있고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다. 에코프로도 예전에 그랬어요. 에코프로도 예전에 적자 보는 시점이 상당히 길었는데, 자, 그리고 마침내 지금은 조단위의 또 흑자를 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러한 부분들 미래에 대한 부분 투자하기 위해서는 매출액과 영업 손실에 대한 부분 올해 예상치인데 하반기 되면은 영업에 대한 부분 손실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나온다는 거죠. 자, 공감되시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이제는 차트를 볼 텐데, 자, 차트 보시면은 두산로보틱스 십이만 사천오백 원에서 주가가 한번 밀렸었죠. 밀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추세가 지금 어떻게 됐다? 옆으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가이드를 치면은 고점이 이 부분이고 최저점이 이 부분이라고 했을 때 이 안에서 지금 박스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으로 좀 지루한 횡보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 보시면 돼요. 추세가 깨진 건 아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 염려한다거나 불안하거나 할 일은 당장 없으니까 어, 여러분들 영상을 좀 잘 집중을 해주시고, 우리 채널도 사실 여기서 공략해서 엄청나게 수익을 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때 한번 기억을 되살려서 본다면은 어, 여러분들 앞전에도 보시면은, 자, 추세가 전환될 때 봐야 돼요. 추세가 전환될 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이 시점이죠. 고점 항상 체크하고 저점 체크하면은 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추세선 딱 그었을 때 추세가 전환되고 한 번 더 이렇게 쉬어갔다가 이전 고점 돌파할 때 사도 관계없었고, 자, 이렇게 또 쉬었다가 이전 고점 돌파할 때 거래량 들어오면서 어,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 부분을 어, 반드시 앞서서 교훈을 삼아서 이번에도 고점과 최저점 파악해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 자, 여기서 지금 오르고 내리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데 옆으로 가고 있죠. 이번에 만약에 팔만 육천백 원 돌파하잖아요. 이 부분 돌파하면은 반드시 이 상방 랠리가 또 이어질 수 있으니까, 자, 우리가 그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제가 영상 찍어 드리는 거고, 지금부터 잘 집중을 하자는 겁니다. 자, 여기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팁이 또 있어요. 자, 바로 수급을 분석한다는 건데, 이 팔십구 개의 모든 증권사를 저는 이제 순매수 수량을 다 계산합니다. 보통 이제 사람들은 이 메이저 수급 이것만 보, 보는데, 자, 요것만 볼 게 아니라 사실 팔십구 개이기 때문에 요거 다섯 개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게 팔십구 개다. 엄청나게 많은 거 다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계산을 하니 이러한 결과 데이터가 나왔는데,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영상 후반에 자세하게 다뤄드리도록 하고, 자, 우리 세력의 매집비, 자, 이걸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이걸 먼저 듣고 바로 이 부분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에게 한번 여쭤보고 싶은 게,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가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왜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 일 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주식은 이렇듯 경제가 아니라 심리입니다. 자, 기업의 실적과 재무가 좋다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오히려 빠지는 거 많이들 보셨죠? 실적과 재무도 세력들이 활용하는 하나의 레시피일 뿐이라는 겁니다. 자, 이 좋은 레시피를 세력이 얼마만큼 요리를 잘하느냐, 수익 나려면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지피지기 백전백승이라고 수익 이끄는 주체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의 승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세력이 얼마만큼 매집이 되어 있고 평균 단가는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지 이 가격 이탈 안 해야 나도 최소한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도 세력들처럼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설계를 해야지, 지금 이런 걸 모르면 눈 감고 헤엄치는 꼴입니다. 자, 카지노 가서 벌다가 잃다가 반복하다가 결국에 잃는 구조가 주식도 똑같아요. 자, 그러면 아이고 결국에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없다는 게 사실이구나, 이런 사람들과 똑같이 되어버려요. 우린 달라야겠죠? 자, 그래서 제 이름처럼 시원시원하게 닦아놓고 얘기할게요. 지금 수익 모델을 제안할 텐데 한 삼 분 정도만 집중해 주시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말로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당연히 확신이 안 가실 텐데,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올라갈 명분을 제시하면서 유튜브 영상으로 채널에서 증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를 제시해드리면서 문자로 또 증명을 해드리고, 수익 나면 또 알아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댓글과 수익 인증을 카톡으로 또 한번 보내준다는 거예요. 시간이 없어서 하나만 좀 공개할게요. 두산로보틱스 다 아시죠? 이게 얼마나 갔는지 제 채널에 두산로보틱스를 검색해보시면 뜨는데, 제가 언제부터 영상 올렸냐면은 바로 십일월 십오일 날 못해도 세 배는 간다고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세력의 매집비 두산로보틱스 공개를 해드렸죠. 영상을 촬영하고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항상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은 실컷 다 들으시고 끄덕끄덕 하시다가 매수를 해야 되는데 항상 흐지부지해서 놓치는 구독자가 태반입니다. 지금 영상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당일 타이밍이 뜨면은 바로 매수 문자를 돌리는데, 자, 아까 제가 십일월 십오일 새벽에 한다고 했던 그날 십일월 십오일 발송 시간 일치되는 거 확인되시죠? 저는 총 이백 건의 문자를 돌렸고요. 자, 이거 문자 사이트라서 스크롤 되면서 포토샵 아닌 거, 조작 아닌 거 확인되시죠? 자, 그리고 바로 중요한 것은 발신번호와 시간. 자, 여덟 시 삼십 분에 바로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제가 바로 말씀드렸던 바로 위에 제 번호 일치하는데, 자, 이 번호로 체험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한테 어떻게 했다? 자, 두산로보틱스 세력의 매집 평단 사만 삼백팔십 원 안 깨지면 어떻게 한다? 목표가 달성한다 하고 일 차 목표가 사만 원 달성하고 이 차 목표가 정확하게 십이만 이천 원이에요. 두산로보틱스 이백 통 성공했다 확인되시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를 확인해보니 십일월 십오일이 바로 이날입니다. 주가가 일단 매집이 끝나고 잠깐 눌림목 나왔다가 바로 여기서부터 상승이 시작이 되었던 시점이죠. 자, 여기서부터 거래가 동반되면서 십이만 원대 제가 이 차 목표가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도달한 거 확인되시죠? 자, 목표 달성 십이만 원 하니까 일월 십일 정도 되니까 개인 카톡이 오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감사하게도 직접 바로 제 개인 번호로 감사 인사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제 채널 믿고 목돈 천만 원을 넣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두산로보틱스 이렇게 인증 내용을 보면은 목표가 십이만 원이라고 하고 실제 세 배 갔으니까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다는 거죠. 목돈 천만 원 넣으셨는데 이천만 원이 늘어났다고 하면은 어, 실제로 삼천만 원이 되었다는 겁니다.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냥 저는 세력에 대해 매집량 계산하고 연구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면서 무료로 상부상조하겠다는 건데, 저는 솔직히 좋아요, 구독, 그리고 조회수, 채널 활성화해서 오래오래 광고 수입을 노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은 제가 시간 투자한 만큼 주식 수익을 누리는데 세력의 매집 현황 받고 추가 매수 타점 받고 목표가 전달 받고 그리고 무료로 문자 체험을 받는다는 건데, 구독과 좋아요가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저는 문자 보내는 거 돈은 들어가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정성껏 봐주시면서 광고 수익 늘어난 만큼 수익금으로 넣는데 이건 거의 상호간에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윈윈 아닌가요? 자, 마지막으로 단기 버전이 있고 장기 버전이 있는데, 먼저 우리 단기 버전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세력의 매집량을 계산을 해서 확신이 가능한 딱 한 종목을 우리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무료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여러 종목에서는 집중할 정신도 없고 시장이 안 좋기라도 하면 전부 깨져버려서 오히려 머리 아픕니다. 딱 한 종목만 선착순 이백 분한테 드리는데 나중에 또 유튜브 영상에서 수익 났다고 문자 인증할 때 하, 나도 문자 보내볼걸 이러면 이미 늦습니다. 지금 영상을 중지를 해주시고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체험이라고 문자 요청하세요.
자, 일월 십칠일에 바로 대한해운 드리고 나서 상한가 터치했었고, 그 다음에 일월 십팔일입니다. 미래생명자원도 이십 퍼센트 터치했었고, 일월 십구일입니다. 자, 이날 금요일인데 인터플렉스 내용과 세력의 매집 평단 정확하게 알려드렸는데 상한가 안착했습니다. 하루에 이렇게 한 개씩 실제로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평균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많더라. 자, 그리고 장기 버전도 있는데 올해가 금리 인하기잖아요. 금리 인하 시점이고 삼, 사 년 주기로 산업 사이클상 열 배 갈 게 항상 역사적으로 존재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삼 년 이상 힘 한 번 못 써보고 강제적으로 휴식되면서 정말 이제 너무나도 우리 주주분들 고통받는, 자, 그런 섹터들이 너무나도 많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매집된 게 많을 수 있다는 가능성. 최근에도 보시면은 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엘비, 셀트리온 벌써 연말부터 들썩들썩 거리고 있고, 가상화폐는 이천이십사 년 반감기 맞이해서 위메이드가 또 들썩거렸고, 파이브지 섹터 같은 경우에도 몇 년간 고통받았는데 급등했던 거 간간히 보셨을 겁니다. 이렇듯 올해 금리 인하 시점이기 때문에 자, 그동안 금리 때문에 못 올라간 거 상당히 많은데 고로 이천이십사 년에 열 배 갈 거 많이 뜨는 시기입니다. 이것 또한 제가 매집을 얼마까지 본다? 삼 년간 이렇게 매집이 잘 된 종목들 일 개월에 두 개 정도는 항상 보내드릴 테니까 이건 영상을 멈춰주신 후에 제 번호로 장기라고, 체험이 아니라 장기라고 따로 문자를 요청 주세요. 자, 본론 들어가서 이월 십삼일부터 삼월 팔일까지입니다. 이월 십삼일이 언제냐면은 이 시점인데 제가 추세가 전환될 때부터 항상 봐야 된다고 했죠. 추세가 전환되고 실제 여기서 거래도 들어왔었고, 그럼 이 부분이 만약에 박스권이고 매집이고 나중에 올라갔다고 가정하면은 이 부분이 어느 정도 매수가 들어왔고 현황이 어떤지를 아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라인으로 커트라인 잡고 진행을 하는데 매집비가 많은 건 아니에요. 매집 비율이 구십삼 퍼센트, 백 퍼센트 넘어줘야지 일 차 매집이 거의 끝났다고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그래도 박스권 상단에 있으니까 매집이 그래도, 어, 비교적 상대적으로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 매도세가 좀 줄고 있다. 자, 이런 부분을 좀 파악할 수 있었고요. 어, 제, 가장 중요한 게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가 칠만 칠천구백칠십 원, 칠만 팔천 원으로 보시면 된다는 건데 칠만 팔천 원 한번 찍어볼게요. 칠만 팔천 원이 이 정도 됩니다. 어제 저가이기도 한데 자세히 보더라도 실제 이러한 부분들 좀 지지하는 부분들이 어, 최근에도 좀 보이고 있다는 거죠. 어제 같은 경우에도 저가에서 지지했다는 거고. 자, 그러면은 이 칠만 팔천 원 라인만 안 깨지면은 충분히 도약할 수 있으니까, 자, 요 가격을 반드시 메모를 해 두시고요. 칠만 팔천 원 단기적으로 안 깨지면 문제없다. 자, 그리고 나서 이걸 곱하니까 전체 창구, 특정 창구, 전체 창구와 이제 해당 기간 평균 매수 단가 곱하니까 백구십일억이 들어왔고, 그 다음에 특정 창구 칠십칠억. 이거 많이 들어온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시가총액이 오조 됩니다. 오조 되는데 뭐 백억, 이백억 짧은 기간은 아니지만 거의 이제 한 달 가까이 되죠. 한 달 동안 이 정도 적은 금액도 아니라고 볼 수 있고 많은 금액도 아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이제 매집이 어느 정도 되는 중간 과정이라고 보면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여러분은 어떤 대응을 해야 되냐면, 이 저점을 안 깨지고 세력들이 이 매수 평단가 근처에 왔을 때 요런 자리에 잠깐 잠깐 눌러줄 때 있죠. 그때 매수를 한다면은 어, 비교적 좀 싸게 살 수 있는데, 자, 이게 여러분들 내일 만약에 또 주가 올라가면은 당연히 이 세력의 평균 단가 바뀔 수 있겠죠. 그래서 최신화된 것들을 좀 보려면은 제가 이 번호로 좀 알려드릴 텐데, 요 번호 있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추매라고 문자 두 글자로 보내서 어, 문자 발송해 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평단가 최신화된 것들 공유해 드리면서 언제 매수하는 게 좀 좋을지, 특히 추매하시는 분들 있죠. 여기서 마이너스인 분들, 자, 그런 분들 어, 다음 주에 어, 이 모덱스 이 로봇 행사도 있는 만큼 수급이 갑자기 들어올 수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추매라고 반드시 여기 두 글자. 자, 그러면 우리 내일도 그리고 다음 주에도 이 두산로보틱스 어떤 흐름을 좀 보여주는지 실시간으로 좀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자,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반드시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